푹신푹신 시원하고 편한 의자 베스트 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정용 편안한 인체공학적 좌석 앵커, 레이싱 리프트, 컴퓨터 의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회전이 가능하고 핸드레일도 있어요. 등받이 높이는 125mm에서 800mm까지 조절 가능하고 롤러도 장착되어 편리하답니다. 또한 맞춤 가능한 기능도 있어서 사용자에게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사이즈는 80x28x58cm로 적당한 크기예요. 이 의자는 조립이 어렵지 않고 견고한 제품으로 홍보 이미지와 거의 같아 보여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서 만약 허리가 아픈 분들이나 편안한 의자를 찾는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이렇게 편안하고 실용적인 의자를 찾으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안한 게임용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척추에 최적의 지지를 제공하고 건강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 가정이나 사무실에서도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또한 고품질 재료로 만들어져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한 경험을 선사해줘요. 등받이 각도도 조절 가능해서 사용자에게 맞는 편안한 자세를 찾을 수 있어요. 세련된 디자인으로 모든 작업 공간에도 잘 어울리죠. 이렇게 편안하고 기능적인 게임용 의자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 컴퓨터 의자는 홈 오피스나 기숙사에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회전이 가능하고 등받이 높이도 조절할 수 있어요. 롤러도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작품도 다양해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품질도 좋고 물류도 빠르답니다. 설치도 어렵지 않고 등받이와 허리가 인간의 몸에 잘 맞아 편안해요. 쿠션도 신축성이 있어서 장시간 앉아도 편안하답니다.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워요. 이 의자로 편안하게 일할 수 있어서 더 이상의 후원은 필수입니다.